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에스엔 초대석 진행의 한은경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또 아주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한국 서울 광진교회 민경설 목사님과 또 뉴욕 선한목자교회 박준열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민경설 목사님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사님은요, 한국장로교 복지재단 대표이사이시기도 하고요, 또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전도학교 교장이십니다. 무엇보다도 한국에서 이십육 년째 전도 동역 세미나로서 아주 일인자로서 하나님 사랑을 톡톡히 받고 계신 분입니다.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또 뉴욕은 또 두 번째 방문인 것으로 압니다. 먼저 우리 씨에스엔 시-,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먼저 해주시겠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예, 우리 교인 여러분들, 또 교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또 축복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번 이런 좋은 기회가 되어서 우리 사역을 소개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사용되고 있다는데 감사드렸고, 또 이 방송이 더욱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방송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귀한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어, 목사님, 정말 우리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뿐 아니라 또 우리 뉴욕이나 뉴저지 온 교계에 있는 목사님들도 이 화면을 통해 목사님을 본 순간 와, 정말 대단한 분 모셨다라고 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나름 자랑스럽습니다, 목사님.
아유, 과찬이십니다.
<laughs> 네, 목사님 이번에 또 이렇게 뉴욕을, 어, 방문하셔서 많은 목회자와 우리 평신도들에게 전도라는 큰 힘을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데요. 어, 어떻습니까? 이렇게 매번 방문할 때마다 우리 뉴욕 교계 목사님과 평신도 어떤 좀, 좀 달라진 면이 있다거나 뭔가 느끼신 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아, 뉴욕은 세계적인 중심 도시고 또 많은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을 통해서도 세계에 영향력을 끼쳐야 될 것이라고 믿고, 그래서 사실 저는 기도를 많이 하고 이 지역에 수고하신 목사님들과 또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참 열정을 다해서 한번 어 제가 최선을 다해볼까 하는 생각으로 두 번째 방문을 했습니다. 아, 현재 세계 기독교 추세가 아, 계속 어, 열정이 식어가고 또 복음에 대해서 약화되는 이때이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전도에 대해서 또 이 전도의 동력에 대해서 아무리 강조해도 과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집회와 또 이런 방송 출연을 통해서 어, 주님의 지상명령인 복음을 땅까지 증거하는데 잃어버렸던 동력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는데 조금이라도 참여가 됐으면 저는 다행이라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첫 번째는 알씨에이 교회 연합회에서 이제 목사님을 초청했고, 또 글쎄요, 목사님의 그때 강연이 너무나 큰 호응을 얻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 북미 원주민 연합회에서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초청을 했다고 하셨는데요.
예.
그때 좀 열매라고 할까? 그때는 어떠한 반응이 있었어요?
아, 보통 전도 훈련하면 전도의 방법론에 아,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는데 목사님의 강연을 들으면서 아, 아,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어, 회복하고 또 어, 정말 전도의 그 동력을 통해서 내가 먼저 변화를 경험하고 또 내 가정의 변화를 경험하고 교회가 또 새로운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게 될 때 그야말로 복음은 내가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 거의 그 강력한 영향력 때문에 어, 복음의 그 힘과 능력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되게 되는 그런 전도 동력 세미나의 그 어, 복음의 메시지의 그 핵심을 좀 알고 깨닫게 되니까 여러 목사님들이 어, 방법론보다 내가 전도자가 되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네, 목사님 저도요. 개인적으로 아까 목사님 잠깐 말씀하셨지만 전도하면 사람 교인 숫자 증가 이런 것들만 집, 집중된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목사님의 강의를 듣다 보면 그게 아니더라고요.
예.
예.
네, 그게 가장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예, 이제 그 미국의 복음학자 중에 마이클 호튼 박사라는 분이 쓴 책에 보면 에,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은 오늘 현대 기독교에 아주 핵심을 찌르는 것입니다. 뭐냐면 기독교인에 대해서는 예수가 없는, 예수 믿지 않는 어떤 사교 중심, 그죠? 만남 중심, 이런, 이런 것으로 기독교가 변질됐기 때문에 복음이 빠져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생명을 불어넣는 일을 우리가 해야만 생명 있는 사람이 또 생명을 낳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현대 기독교 문제는 뭐냐면 사변화되고 논리화되고 관념화됐기 때문에 정말 복음의 능력은 빠져버리고 인간적 또 모임만 그저 풍성한 이런 기독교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전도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무정란처럼 생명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전도능력 세미나는 바로 뭐냐면 정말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전도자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누구든지 전도자 만들면 전도가 되거든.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 교회를 키우려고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개개인에게 예수 믿어서 정말 성령 체험을 해서 예수의 생명이 들어가면 그것은 전할 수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세미나가 되기 때문에 목회자나 평신도나 참석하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한국에서 세미나가 이십육 년 동안 평신도 십삼 명, 목회자 이만 오천 명이 참여했다는 것은 우리 아마 한국 기독교 역사상에도 드문 일로 이렇게 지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목사님, 여기 뉴욕 지역에서도요, 전도 학교도 있고, 네, 그걸 통해서 뉴욕 지역에서도 이 전도 힘쓰기에 애쓰고 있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아, 그럼요.
그런데 목사님, 어, 제가 의문이 있다면, 전도하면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냥 교인들, 우리 목사님들 다 꿈이 교인이 숫자가 늘기를 바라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영혼을 구한다기보다도 단지 숫자라는 개념 때문에 약간 착오적인 그런 부분이 있는데, 목사님은 그 전에 본인이 전도하는 사람이 예수 증인에 나서게 힘써야 된다고 말씀하셨던 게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목사님.
예.
네.
아주 정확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에, 우리가 성경을 깊이 연구해 보면 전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증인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누구를 그분을 통해서 예수가 드러나는 거거든. 예수 생명이. 그렇게 되면 다 예수를 전달되고 믿게 되고 하는 거지. 그 다음에 그 교인들이 모여서 교회가 큰 공동체를 이룰 수 있지만은 공동체 이루는 거가 먼저라고 하면 주객이 전도된 겁니다. 생명을 이루어서 그 생명들이 모여서 큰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우리가 주님의 뜻이고 성서적인 전도의 모델이다. 그러므로 거기서부터 또 다시 교회가 또 파송돼서 또 만들어지고, 그래서 이런 원주민 이번에 그 연합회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생명 가진 사람들이 정말 소외받고 힘든 저들에게 생명을 또 전달하는 매체 역할을 함으로써 거기 또 예수 생명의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이런 일을 계속 해나가는 것이 전도의 모델이다. 그러나 이제 참 안타깝게 우리 현대교회가 그런 생명 전하는 것보다는 인위적 모임, 사귐, 어떤 거기서의 어떤 비즈니스 또 이런 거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교회의 어떤 추락, 이런 위상의 하락, 이런 참 어려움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전도 안 한다면 정말 세계교회는 위기죠.
맞아요. 최근에도 큰 신문 언론사에도 그런 기사가 났습니다. 요즘요, 고학력자 또 등등 모든 분들이 더 무교로 빠지고 있대요, 목사님. 그 네덜란드도 오히려 안 믿는 사람들이 숫자가 더 많아졌다는 그런 소식도 접했을 때 정말 목사님이 가진 그 전도의 사명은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죠.
이 짧은 시간에 막 전도에 대해서 얘기 듣는 것이 어, 막 좀 마음이 급하긴 하지만 그래도 목사님, 그래도 전도, 저도 개인적으로 전도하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 않더라고요, 목사님.
음,
왜 이게 뭔가 이렇게 착 마음이 탁 나서질 않아요. 이런 분들도 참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아니, 그건 뭐, 어, 다 보통 보편적인 현상이죠.
네. 네. 네.
그러나 예수를 믿게 돼서 어, 성령 충만하고 예수의 생명으로 살게 되면 그건 자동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내가 굳이 무슨 뭐 내가 이 뭐 복음을 전해서 사람을 설득시킨다, 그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고 변한 것을 자연스럽게 소개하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로 전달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본인이 성령이 충만해야 돼, 된다는 거네요.
그러죠.
그렇죠?
내, 내, 내가 증인된 삶을 드러내는 거죠.
네.
남을 설득시키려고 하는 것보다 거기에 부담이 있다고요. 항상 전도하는 사람들이 저 사람을 내가 얘기해서 교회를 데려가야 된다든지 또 이렇게 하는 거기에 부담이 있는, 그게 아니라 내가 예수 믿어서 변화된 생명을 받는 변화된 그 삶을 증거하는 게 전도죠. 그럼 그 사람 속에 자연스럽게 성령을 통해서 그 복음이 전달됨으로 또 예수를 믿게 되고, 그런 계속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석이 쇠붙이를 끌어당기는 거나 마찬가지. 예수 생명이 있으면 택한 영혼을 우리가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런 역사가 전도 동력의 아주 핵심 키워드입니다. 이걸 체험하게 되면 누구도 변화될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신앙은 곧 체험인데 그런 체험을 겪게 되면 누구도 전도하는데 이렇게 망설임이 없어지겠다라는 생각이 되지네요. 이번에 이제 특별히 또 우리 목사님 모셔가지고 장소를 뉴욕 선한 목자 교회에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셨는데요. 어떻습니까? 매해 매 시간 다들 뜨거운 또 이런 신앙의 체험들을 했을 텐데 그런 열매들을 얘기를 들었었는데 어떻다고 하시나요? 이번 집회를 통해서.
예, 어, 보통 전도 집회하면은 성도들도 안 가려고 하거든요. 아, 부흥성회도 세미나 해도 뭐 전도 세미나라고 하면은, 어, 뻔하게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안 오려고 하는데, 여기에 참여하셨던 분들이, 어, 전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전도는 전도자가 되어지는데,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면 그 은혜와 사랑을, 어, 전하고 싶고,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어, 다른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가듯이 이렇게 증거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사실 전도 동력 세미나는 하룻밤으로 보통 이루어지지 않고 삼 박 사 일 동안 아침에서부터 새벽에서부터 저녁까지 풀로 해야 아 그렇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데, 제가 한국에서 전도동력 세미나를 하고 아 이것도 좀 부족하다 생각해가지고 제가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교회 부목사로, 어, 이렇게 청빙을 받아서 들어가서 함께 사역을 한 경험이 있어요. 에, 그러면서 진즉부터 목사님을 뉴욕에 소개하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범위 안에서, 어, 이렇게 전도동력 세미나를 통해서 먼저 예수님을 만나면, 에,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증인이 되는 거죠. 어, 자신의 변화를 경험하고, 아, 하나님 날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사랑 안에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좀 더 깊이 이렇게 좀 예수님과 그 전도동력 세미나를 통해서 만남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안타까운 건 시간이 너무 짧아요. 본래는 삼 박 사 일 정도를 이렇게 계획하고 생각했었는데 성도들의 여건이 그렇게 안 되니까 아, 이번에도 아쉽게 맛만 보고 넘어가지만, 오늘 이렇게 하는 목적은 이번을 통해서 다음번을 기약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예.
목사님 다음번에도 또 오셔야죠.
아,
<laughs> 예.
<laughs> 네,
뭐 여건이 돼서
예.
네,
할 수 있다면 세계 중심 도시가 뉴욕 아닙니까?
네.
그래 나는 이 뉴욕의 그러한 열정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일이라면 어, 제가 뭐 할 수 있는 힘 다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목사님. 이 뉴욕에 사는 분들도 우리 한인들 엘에이도 많이 사니까 엘에이 지역의 한인들 다 이렇게 같은 한인이지만 참 달라요. 근데 이 모든 이민자들이 뭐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결코 쉽지 않은 이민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국에서 오시는 목사님들을 뵐 때마다 항상 이제 여쭤보고 또 얘기 나누는 것은요, 우리 이민자들에게 정말 힘이 되고, 근데 이 살아가는 힘든데 전도까지 하는 건 어떤 부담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있는데 목사님의 그 강연을 듣고 나면은 그런 문제는 또 없어지긴 해요. 우리 그들에게 좀 힘이 되는 말씀 좀 해주세요. 우리 이민자들에게, 뉴요커들에게.
예. 뭐 그러니까 이게 참 뭐 여기서 짧은 시간에 제가 강의하기는 어렵지만, 예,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예수님이 길이 되시는데, 그게 이제 이, 이게 문제.
네, 네,
이민 와서 다 행복하고 자기 성공하고 자기의 꿈을 실현하러 여기를 왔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게 길이 아니라 예수를 만나게 되면 주님이 길이 돼서 그의 삶이 오히려 행복해지고 무슨 일을 하든지 예, 뉴욕에 있던 한국에 있던 의미 있는 인생을 열어가기 때문에 그 본질을 깨우쳐주는 그것이 바로 전도자가 되는 길이기도 합니다.
네,
우리 사장님도 여기서 귀한 일을 하고 계신데 이 일이 사장님을 빛낼 수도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 생명이 길이 된다면 이 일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끼칠 걸로 이렇게 생각이 돼서 그런 것을 좀 바꿔주는 그런 것이 전도가 되겠습니다. 어떤 교인을 그런 게 진짜 인생의 길이 되신 주님을 만나게 해주는, 그러면 다 변하고 바뀌더라고. 다 행복하고. 실례를 들어서 우리 한국에서 이번에도 평신도들이 다섯 분이 다 그분들이 사장이고 그러면 이제 다 그걸 줬고 여기를 다 같이 쫓아왔어요. 기도하러 와서 지금 참여하고 있는 걸 보면서 그분들이 자기들은 목사님 가는 곳에 자기들도 같이 기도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데 동참하고 와서 여기서 전도하고 그런 걸 볼 때 정말 전도자가 되면 전도는 스스로 되는 거지. 예, 뭐 밥 먹기도 힘든데 살기도 힘든데 무슨 전 부담 그런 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걸 바꿔주는 인생의 삶의 순서를 바꿔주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세미나 참석 울고 회개하고 본질로 돌아가는 그런 걸 이번에 보면서 아, 참 우리가 복음의 메시지가 갈급하구나, 이 나라에, 이 뉴욕에.
네,
그런 사명감으로 저도 새 힘을 얻고 또 참 열악하지만 이 도전을 크게 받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니까 크게 나는 성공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후배 목사가 아주 여기 뉴욕 지역에서 어렵지만 힘들게 이렇게 또 사역을 잘하시면서 뉴욕 선한목자교회도 조금씩 좀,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후배를 보는 <laughs> 마음은 어떠세요?
그렇죠. 아, 뭐 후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계신 박 목사님은 너무 인품이 훌륭하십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남을 배려하고 후배들 이끌어주고, 그래서 여기도 가보면 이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을 잘 아우르는데 핵심적이고, 또 그뿐 아니라 이 사회에 아주 힘든 일도 이번에 뭐 전 세계 고아의 날 제정하는 그런 행사도 준비 현장을 하는 걸 보면서 제 후배이기도 하지만 자랑스럽고 참 이게 하나의 전도자로서 또 하나의 이 땅의 하나의 밀알로 살아가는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너무 자랑스러워요.
네. 아, 목사님, 이 아주 대선배님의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정말 더욱더 사명감과 책임감도 갖게 되겠습니다.
예, 예, 제가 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 목사님이십니다.
네. 네. 네.
단순히 목사님보다 목사님 안에 계시는 예수님, 목사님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어, 주님을 어, 모두 만나서 예수님께서 그렇잖아요.
네.
나의 하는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너희 나보다 더 큰 일을 하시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 하나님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너무나 큰 계획과 경륜과 뜻이 있는데 주님을 만나기까지는 에, 밭에 감추어진 보화처럼 에, 삶이 이렇게 드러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예수님 만나면은 전도하지 말라 그래도 본인이 복음 전도자가 되게 될 것이고, 아, 저희 성도들도 이렇게 보면 아, 우리 교회 너무 평안하고 좋은데 막 전도해가지고 아, 골치 아픈 사람들 오면 <laughs> 힘들으니까 막 이렇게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전도하는데 어, 배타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육신적인 생각이거든요. 예. 그래서 복음의 그 깊은 것을 알고 깨닫고 다 전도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다른 교회들도 다 부흥하고 성장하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도 다 초대하고 앞으로 또 이런, 음, 세미나가 있을 때 만사를 제껴놓고 오셔가지고 삼 박 사 일 동안 함께 이렇게 같이 공부하면서 기도하면서 더 깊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했으면 좋겠어요.
네, 참 목사님 여러 가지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제 개인적으로 정말 도전을 많이 받게 됩니다. 전도는 믿음으로 바탕이 돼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이 시간을, 이 방송을 보는 우리 믿지 않는 사람, 또 지금 갈망하는 사람, 또 절망에 빠진 그분들에게 좀 희망의 메시지 좀 전해주세요.
예. 예.
그 우리가 다 똑같이 크리스찬이고 구원을 받았다 해도 전도자가 되는 것처럼 행복한 사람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전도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전도자가 되는 거예요. 전도자가 되면은 자기가 자기 길을 발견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인생의 길을 찾은 사람이니까 얼마나 여러분 행복하고 평화롭고 그러겠습니까? 얼마나 성공하느냐, 얼마나 높아지느냐가 아니라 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른 사람에게도 길을 찾게 해주는 이 일이 전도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패러다임이 그래서 자꾸 해서 교회 이렇게 숫자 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지금은 그런 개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예수를 믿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체험해서 그분이 인생의 우리의 길이다. 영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분이기 때문에 세상의 사장님도 만약에 길을 알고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내가 갈 수 있는 길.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 예수를 만나서 길을 찾게 하는 그게 가장 행복한 인생을 만드는 게 바로 전도자입니다. 그리고 그 전도자 만들기 프로젝트가 전도동력 세미나예요. 그래서 이 땅에 많은 크리스찬이 있지만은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 이건 아직도 덜 된 크리스찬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생명을 받으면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우리 길이 열리고 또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이 도우시고 또 거기서 축복을 받고 감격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전도자다. 그래서 전도자라는 건 특별한 어떤 종교의 어떤 영역이 아니라 인생 모두가 예수 믿은 사람은 전도자가 된다. 그 길을 가르쳐주는 것이 전도적 세미나입니다.
너무나 멋지십니다, 목사님. 저도 도전되고요. 힘이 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목사님도 좀 짤막하게 메시지를 주시면요.
예, 다 어, 전도 동력 세미나가 있다고 하면, 민경설 목사님 집회가 있다고 하면 일단 오셔서 어, 말씀을 통해서 어, 한번 만남을 가지면 어, 분명한 변화가 본인의 마음에서부터 심령에서부터 일어날 것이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네, 저도 기회가 된다면 꼭 저희
에,
한 가지
예.
목사님을 모시, 네네, 말씀해 주세요.
첨언을 하면요. 경험상 보면 정말 제게 하는 부족한 은사를 줘서 이 세미나는 한 번만 참석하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것.
음, 네.
숫자가 뒤로 나가 점점 사람들이 더 몰려드는 그런 것이 이 세미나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고대 우리 목사님 얘기한 것처럼 전도하면 요새 제일 인기 없는 프로그램이에요.
맞아요.
프로그램 누가 안 갑니다.
<laughs> 네.
그러나 참석만 하면 그냥 어느 세미나보다도 자기의 문제해답과
네.
네.
전도자가 된다는 행복에 빠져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하루 열세 시간씩 강의해도 정말 화장실도 안 가고 앉아서 거기서 말씀을 듣는 그런 행복한 사로 바뀌는 그런 체험을 날마다 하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날짜를 이렇게 좀 새겨가면서 우리 목사님 언제 만날까 고민하면서 기다려야 되겠네요. 또 이렇게 또 기쁘게 만날 날을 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건강하시고요, 목사님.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열정의 전도 메이커 우리 민경설 목사님, 또 뉴욕 선한목자교회 박준열 목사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요, 우리 모두 예수 증인 세우기에 다들 힘을 합쳐서 모은다면 우리 하나님 나라 또 영광을 올리는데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집니다. 씨에스엔 초대석 지금까지 진행의 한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